할렐루야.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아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또 암송한 말씀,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 함께 다 다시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오늘 메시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행동 방식은 믿음, 소망, 사랑이다. 제가 행동 방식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믿음, 소망, 사랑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동 방식, 믿음, 소망, 사랑. 이 말씀은 제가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말씀이죠. 암송하기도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하려면 바로 앞에 있는 12절 말씀과 연결지어서 묵상을 해야 합니다. 12절 말씀과 13절을 연결해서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크게 두 가지 메시지를 주십니다. 첫째 메시지는 이 땅에서는 희미하게 보고 부분적으로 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13절 바로 앞에 있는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2절 함께 시작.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사는 방식과 그때에 사는 방식이 다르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때는 언제냐면 우리가 예수님 만나는 때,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때, 다시 말하면 천국에서 살 때가 그때입니다. 우리 그때의 행동 방식과 살아가는 방식은 지금과 다르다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삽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나. 요즘 거울은 아주 산뜻하고 선명하지만 그 당시에 거울은 희미하게 보였죠. 그러니까 지금은 희미하게 본다. 또 그때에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안다. 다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 보지 못하고 다 알지 못한다. 여러분, 다른 사람 마음 다 알아요? 모르잖아요. 모든 존재하는 거 다 봐요? 아니잖아요. 거기서 생기는 게 오해입니다. 오해를 받으면 마음이 슬퍼지는 거죠. 오해하는 사람 마음도 어려워지는 거죠.
근데 언젠가 확실하게 보고 다 아는 날이 있다. 그때는 반드시 옵니다. 근데 지금은 희미하게 보고 부분적으로 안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게 살아요. 저는 요즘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나는 인생 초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다 초보 운전 붙이고 다녀야 돼요. 차에다가 이렇게 초보 운전, 그냥 내버려 두면 초보, 건들면 람보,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죠? <laughs> 그런 것처럼 우리는 늘 초보로 사는데 남이 건들면 람보처럼 화를 내고, 그런 인생 아주 초보 딱지를 떼지 못한, 아직도 공사 중이란 그런 팻말을 떼지 못한 사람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운동을 배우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나는 초보다 생각을 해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내가 좀 마스터했다 생각을 해요. 더 시간이 지나면 아직 잘 모른다라는 생각을 가져요. 언어를 배우잖아요. 처음에는 어렵다 해요. 조금 배우다 보면 할만한데 더 배우다 보면 진짜 하나의 언어를 완전히 습득하는 것, 마스터하는 것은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한국어 다 마스터하셨어요? 우리말 겨루기 한번 나가볼래요? 모르는 게 엄청나게 많죠. 인생이 그래요. 여전히 초보 같고 여전히 공사 중인 것 같죠. 근데 게리 채프만이라는 사람이 쓴 5가지 사랑의 언어라는 책이 있어요. The Five Love Languages. 우리말로도 번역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몇 가지 중요한 사항들이 나오는데, 사람들은 다 사랑하고 사랑받고 싶다는 거예요. 누구나 사랑하고 싶고 사랑받고 싶다. 근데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해가 있고 상처가 있고 깨어짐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방식이, 커뮤니케이션, 소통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사람들이 사랑을 받는다, 나는 사랑받고 있다라는 걸 느끼는 방식은 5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인정하는 말, 고마워, 잘했어, 아주 잘했는데, 이런 인정하는 말. 두 번째 사랑의 언어가 그 함께하는 시간이래요. 이렇게 시간을 같이 가지는 것, 이야기를 하고 영화를 보고 또한 이 대화를 하는 것. 세 번째는 선물이랍니다. 누군가 나에게 선물을 주는 것, 기념일을 기억하고 선물을 하는 것. 네 번째는 봉사, 누군가 나를 위해 시간을 내고 마음과 정성을 내서 섬겨주는 것. 설거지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물건을 들어준다든지 이런 봉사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스킨십, 손을 잡고 또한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어깨를 등을 두드려주는 것. 근데 이 5가지 언어 가운데 사람마다 제1 언어가 있다는 겁니다. The first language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인정하는 말을 받으면 사랑받는다라고 느끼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말만 하고 선물을 받지 않으면 도저히 내가 사랑받지 않고 있다고 여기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 제일 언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내가 중요하게 제일 언어가 있고 상대방이 원하는 제일 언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 맞아떨어지지 않을 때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나는 선물을 주고받는 것이 사랑의 표현이라 생각했는데 상대방은 선물이 아니라 인정하는 말, 선물은 잔뜩 사줬는데 말은 곱게 하지 않을 때 사랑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에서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상대방의 마음을 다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몰라요. 서툴러요. 그래서 이게 어렵게 되는 거죠. 사람이 이 대화하기 참 힘든 상대가 있지만 똑같은 사람도 대화하기 힘들 때가 언제냐면 사춘기 때예요. 사춘기. 사춘기란 1춘기, 2춘기, 3춘기, 4춘기, 5춘기가 아니라 생각사자를 씁니다. 생각이 많고 자아가 형성되면서 누군가에게 저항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이 춘, 몸의 활동은 왕성해져서 성년기로 가기 전에 모든 열정은 있지만 생각이 많은 시기, 질풍노도의 시기, 내가 어른이 되었다고 생각하는데 여전히 유아적인 단계에 있지만 내 판단이 옳고 내 생각이 옳고 내 결정이 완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시기, 사춘기. 이때는 참 대화하기가 쉽지가 않죠. 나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한 15세에서 17세까지, 14세, 13세부터 나타나겠죠. 근데 사람이 또 지나다 보면 정말 이 대화하기가 힘든 단계가 오는데 그때가 갱년기라고 합니다. 갱은 다시라는 뜻이에요. 다시 새로워지는 것. 몸이 살려면 이전에 청년기 때, 장년기 때 살던 시간 템포로, 일의 템포로 하다 보면 몸이 죽거든요. 그래서 몸을 다시 새롭게 하면서 천천히 가기 위해 준비하는 시기가 갱년기죠. 노후를 준비하는 시기죠. 몸이 살기 위해 스스로 준비하는 시기. 그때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나타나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갱년기의 부모와 사춘기의 자녀가 딱 맞아떨어지면 가정에 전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쯤 결혼하면 이 시기가 딱 맞냐면, 제가 계산해 보니까 34살 때 결혼하면 부모가 갱년기에 이르렀을 때 자녀가 사춘기에 이르러서 전쟁이 나죠. 그러니까 결혼하려면 20대 중반이나 20대 후반에 하거나 아니면 34살 때 하지 말고 좀 넘겨서 30대 후반에 하면 이 시기를 피할 수 있는 거죠. 그렇다고 34살 때 결혼한 사람 후회하지 말고, 어쨌든 이게 사람이 동일한 사람도 시기에 따라서 표현하는 방식이나 그런 것들이 어려워질 수 있는 거죠. 그럼 제1 언어가 항상 똑같은가? 그렇지 않죠. 이때는 제1 언어가 인정하는 말이었는데 세상을 살다 보니까 선물로 바뀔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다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람 잘 몰라요. 나도 나를 잘 모르는데 내가 남을 알겠습니까? 그때에 주님 만날 때는 주님이 나를 아시는 것처럼 내가 주님도 알고 사람도 알겠지만 희미하게 듣고 희미하게 알고 부분적으로 알고 살아가요. 때때로 마음이 슬플 때가 있죠. 내가 이렇게 모르는가? 내 마음을 몰라주는가? 마음 어려워질 때 있죠. 눈물 날 때 있죠. 외로워질 때 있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늘 변하는 세상 가운데서 다 알지 못하고 다 듣지 못하고 다 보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요. 이걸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욥기를 읽어보니까 욥기 1장부터 쭉 나오다가 42장 5절 6절 가면 욥이 기가 막힌 고백합니다. 내가 전에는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욥이 부족하다는 걸 고백해요. 나는 인간입니다. 하나님과는 비교가 안 되는 존재입니다. 이걸 욥이 42장 5절 6절 고백을 해요. 여기 이때에 비로소 고난이 끝나죠. 언제쯤 되면 우리가 주님을 눈으로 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언제쯤 되면 우리가 인생을 좀 알고 사람도 알고 속도 안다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는 여전히 초보요, 여전히 공사 중이요, 여전히 부분적으로 알고 여전히 희미하게 보고 살아가죠. 그렇다면 여러분, 완전하지 않으니까 인생을 포기해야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도 살아야 합니다. 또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거예요. 다 듣고 다 보면 못 살아요. 여기 세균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걸 완전하게 다 본다. 겁나서 못 살아요. 손바닥에 이 더러운 이 세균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그거를 전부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삼겹살 쌈을 싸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걸 다 보이면 어떻게 그 손으로 싸먹겠어요? 다 들으면 살 것 같습니까? 다 들으면 못 살아요. 지구가 자전하는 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지구가 공전하는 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여러분, 지나갈 때 다른 사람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여러분, 마음 다 알면 살 것 같아요? 죽을걸요. 좋은 마음도 있지만 나를 어렵게 만드는 마음의 소리를 다 들으면 어떻게 살겠어요? 제가 지금 설교하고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를 다 들으면 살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가운데는 오늘은 무슨 소리를 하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알고 희미하게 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 때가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 그런 인생 가운데 그래도 살아야 하고 그러니까 살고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에게 두 번째 메시지 주세요. 항상 있을 것을 붙잡으라. 항상 있을 것을 붙잡으라. 있다가 사라질 것 붙잡지 말고, 변하는 환경 때문에 울고 웃지 말고, 사라지지 않는 것, 영원한 것, 그것을 붙들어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믿음, 소망, 사랑이다. 오늘 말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렇습니다. 항상 있을 것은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것. 소망이란 나와의 관계에서 내 인생에 대해서 항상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는 것. 사랑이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따지지 않고 다른 사람을 받아주는 것. 근데 이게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첫째는 믿음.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다 보지 못하고 다 알지 못하고 변화무쌍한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가? 믿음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믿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원하세요. 구원을 얻는 것도 믿음으로 얻습니다. 쓰임받는 것도 믿음으로 받습니다. 결국은 믿음의 사람이 쓰임을 받게 돼 있어요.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의 영웅들을 쭉 나열하죠. 그들이 쓰임받은 이유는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것, 이것이 부분적으로 알고 희미하게 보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남는 방법이에요. 내일 일을 몰라요. 여러분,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저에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여러분, 내일 이 자리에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까? 아니에요. 누구도 장담 못해요. 저는 여러분들 모두가 한 명도 빠짐없이 내일 밤 11시에 이 자리에 오길 바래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늘 변하는 게 세상이에요.
다 변하는 게 세상이에요. 세상의 특징은 불안정성이에요. 불안정성. 안정되지 못해요. 또 세상의 특징은 변화예요. 변화. 불안정성에서 나오는 게 체인지. 늘 변하는 거예요. 환경도 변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당신이 원하는 자리에만 늘 갔습니까? 아니에요. 나는 이 자리 원했는데 저 자리에 가 있을 수 있어요. 당신이 원하는 사람만 만났습니까? 아니에요. 난 이런 사람 원하는데 저런 타입의 사람이 내 앞에 떡 서 있을 때 있어요. 원하는 것 다 받았습니까? 아니에요. 원하는 것 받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래도 깨어져서는 안 되는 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는다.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는다. 저는 설교 노트에 이번에 이렇게 두 줄 썼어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은 나를 망가뜨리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할 때 내일 일은 날 모르지만, 희미하게 보지만, 부분적으로 알지만 늘 변하는 세상 가운데 우리가 버티고 살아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번에 암송구절 49절 가운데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창세기 45장 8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온 땅에, 그 온 땅에, 애굽 온 땅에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우리 크리스마스 날 아이들이 나와서 가장 많이 암송한 구절이에요. 우리 어제 암송했죠. 로마서 8장 28절, 사건들의 본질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지라. 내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의 본질은 선을 이루는 것이다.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 수 있죠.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 순전한 믿음, 이 믿음에서 따라 나오는 것이 뭐냐면 나에 대한 소망입니다. 왜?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하고 있기 때문에 내 인생은 언제나 소망이 있다는 것. 소망. 사람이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다 끝난 것 같아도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존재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의 행동의 특징은 끝 안에 새로운 시작이 있다. 하나님의 사건의 특징은 뭐냐면 끝 안에 새로운 시작이 있다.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놓지 않고 붙들고 있기 때문에 다 끝난 것 같아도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소망과 희망이 있는 거예요. 희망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가능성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때문에 희망이 있고 하나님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다 깨진 것 같아도, 다 끝난 것 같아도, 다 부서진 것 같아도, 다 막힌 것 같아도 아니에요. 막힌 것 같아도 길이 열리고, 부서진 것 같아도 회복이 있고, 무너진 것 같아도 다시 세워짐이 있고. 이 땅에 살아갈 동안 형편을 보며 상황을 보며 내가 닥친 사건들을 보며 절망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 그것은 소망. 아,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내 인생에는 지금도 소망이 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 설교문을 읽으면서 소망이 있는 사람이 살아가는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을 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소망을 가지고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을 구체적으로 세 가지로 주시더라고요. 받아 적었어요. 첫째는 기대를 가지고 살아간다. 뭘 해도 기대를 한다. 이 기대감이 깨어진 사람은 절망하는 사람, 기대를 가지고 늘 살아가는 사람이 소망이 있는 사람이죠. 두 번째는 할 수 있는 것부터 한다. 진짜 희망을 꿈꾸는 사람은요, 할 수 있는 것부터 합니다. 할 수 있는 게 뭘까? 작은 일, 작게 보이는 일, 그 다음에 가까운 일, 가까이 있는 일. 세 번째는 익숙한 일. 뭔가 대단히 새롭고 쇼킹한 일이 아니라 익숙한 일부터 하는 거죠. 소망을 잃지 않는 사람은 익숙한 일, 밥 먹는 거, 그것부터 합니다. 깨어지고 부서져도 익숙한 일, 숟갈로 밥 먹는 거, 그거부터 합니다. 가까운 일, 멀리 있는 거 말고 가까이 있는 일, 작은 일. 근데 이 작은 일이 큰 일로 가는 entrance, 입구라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일이 멀리 있는 일로 가는 entrance, 입구라는 거예요. 이 익숙한 일이 아주 새로운 일을 하게 되는 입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는 사람은 소망을 잃지 않은 사람이에요. 큰 일이 깨어졌다고 작은 일까지 하지 않으면 다 끝나죠. 그것부터 하는 거예요. 세 번째 행동 방식이 말을 희망적으로 한다. 언어가 살아있어요. 말이 살아있는 거예요. 다 끝났어 해도 안 돼. 한 사람한테 상처받고 모든 사람이 나를 싫어해. 모든 사람 아니거든요. 한 명이거든요. 말을 한 명 외에는 다 나를 좋아해.
한 가지 일 안 됐는데 나는 해도 다 안 돼. 하나만 안 된 거거든요. 언제나 그랬어. 언제나 안 그랬거든요. 앞으로도 그럴 거야. 앞으로 안 그럴 거거든요. 일부분을 전체로 비화시키는 것은 굉장히 우리의 판단의 오류예요. 여러분, 말을 희망적으로. 두 개밖에 안 남았네가 아니라 두 개나 남았네. 늘 기대를 가지고 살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고, 그리고 말을 희망적으로 하면서 자신에 대한 소망을, 자신의 인생에 대한 소망을 놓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 인생이 나에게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행동 방식이 사랑이에요. 사랑. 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비판이 아니에요. 사랑이에요. 우리 아이들 동화에 있잖아요. 사람의 이렇게 겉옷을 벗기는 것은 바람이 아니에요. 추위가 아니에요. 따뜻한 햇빛이에요. 사랑이 우리가 입고 있는 이 단단한 껍질들을 벗겨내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랑이 뭐냐? 사랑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사랑은 love is, 사랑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것. 근데 이게 참 사랑과 믿음이 연결돼 있고 사랑과 소망이 연결돼. 사랑의 표현 방식이 믿음이에요. 정말 사랑하면 믿게 되죠. 사랑의 표현 방식이 소망이에요. 사랑하면 소망하게 되죠. 희망하게 되죠. 근데 우리가 참 받아들이지 잘 못해요. 이 받아들이는 거에는 아주 쑥맥이에요. 우리가 바보 같아요. 하나님을 받아들이기가 쉬울까요? 다음 주일 그 본문이 히브리서 11장 6절이에요. 주제는 믿음이죠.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준비가 거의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laughs> 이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게 쉽지 않더라고. 왜냐하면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본 적이 없거든요. 하나님 본 적이 없어요. 또 왜 힘드냐 하면 하나님이 너무 크세요. 너무 크신 분이에요. 위대하신 분이에요. 위대한. 하나님 너무 높은 곳에 계세요. 하나님은 하늘에, 우리는 땅에.
하나님의 생각이 너무 깊고 높아요. 넓어요. 그러니까 이 좁은 생각과 좁은 뜻으로 이게 받아들이기 참 힘들어요. 저 어릴 때 참 먹기 힘들었던 게 제과점 빵이었어요. 제과점 빵. 저 시골에 살았는데 제과점 빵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 학교 매점 그리고 이 동네 가게에서 파는 이 비닐봉지에 쌓여있는 빵, 이름을 말할 수는 없지만 뭐 보름 뭐 이런 그 빵이 있어요. 요즘 나오는 말 어쨌든 뭐 그런 빵이 있어요. 그거 맛있어요. 얼마 전에 사 먹어봤어요. 또 그런데 저희 외삼촌이 서울에 사셨는데 저희 어머니, 그러니까 우리 조카들을 찾아왔는데 그 제과점 빵을 많이 사오신 거예요. 그 당시 돈을 계산할 수 없지만 하셨던 비싼 가격. 그거 하나면 우리 매점의 빵 10개 이상은 살 수 있는 그걸 한 판을 사오신 거예요. 먹으라고. 못 먹었어요. 왜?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나에겐 너무 큰 빵이에요. 나에겐 너무 비싼 빵이에요. 나에겐 너무 생소한 빵이에요. 절대 안 먹었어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시골 초등학생에게 제과점 빵은 받아들일 수 없는 존재였어요. 결국은 안 먹었어요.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한 번만 잘못해도 용서하기 힘들어요. 10번 잘하다가 한 번 잘못하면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은 10,000번을 잘못해도 1000만 번을 잘못해도 그냥 자기 아들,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받아주겠다는데 이게 이해가 돼요? 나는 이게 다 이해가 된다는 사람이 대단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 좁은 마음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우린 몇 가지 이게 계산만 안 맞아도 머리가 막 뽀개지는데 하나님께서 이 계산해 주신 이 세계의 이 운행, 이게 다 이해가 돼요? 잘 안 돼요. 이게 너무 크신 분이에요. 몰라서 까부는 사람이 많지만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분의 위대함 앞에 엎드려요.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의 생각을 첫째 위치에 놓고 하나님 말씀을 첫째 위치에 놓고 하나님의 명령을 첫 번째 위치에 놓고 그걸 받아들이는 것, 그걸 사랑, 러브, 사랑이에요. 사랑은 첫째 위치에 놓는 것, 사랑은 받아들이는 것. 근데 그게 믿음이에요.
내 모습을 보면 사랑받을 조건이 안 되지만 하나님께 사랑하신다고 하니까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본 적이 없지만 계시다고 하니까 받아들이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랑이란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볼 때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를 많이 찾아요. 참 많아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받아들여주는 것, 그것을 사랑이라 해요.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면 어떤 사건이 일어날까요? 나의 삶이 풍성해지죠. 성격이 안 맞는 사람도 받아들이면 나의 삶과 나의 경험과 나의 인생이 풍성해지는 거죠. 맞지 않는 그 사람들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여러분 인생이 새로운 길로 나갈 수도 있어요. 하나님 보내주신 사람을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일 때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 인생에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새로운 직업도 열릴 수 있고, 새로운 꿈도 열 수 있고, 새로운 인생길이 열릴 수 있다는 거예요. 당신이 죽었다 깨어나도 갖추지 못할 실력이 그 사람 때문에 생긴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받아들이고 또 사랑하고 용납하면서 당신이 3년, 5년 그냥 탁상에서 훈련받아도 갖추지 못할 성품의 실력이 그게 당신에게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